봐봐, 여기서 보여. 이거 봐봐.
오, 이거 봐.
이거 해야 돼, 티켓. 또 신났다. 아, 좋아, 아, 좋아. 유라.
이건 뭐야?
물고기.
니모, 도리, 도리.
아, 메가로도.
아, 내 자는 거 입 벌리고 자는 거 메갈로돈이다.
유라, 이제 입고 시작이야.
우와, 유라 이거 봐, 너무 신기해.
내려올 거야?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시간이 없어요?
아, 시간 없어. 아치, 아치, 아치.
아, 이거 징그럽다.
유라, 이모 구해줄게.
아, 내가 들고 있어. 어? <laughs>
아치. 우리 우체부? 우체 저기 공중전화실에서 한번 찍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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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
어, 귀여워.
대장. <laughs>
어.
유라, 앙냥냥냥냥냥냥냥냥냥.
소리만 들었어. 냠냠냠냠냠.
앙냥냥냥냥.
냠냠냠냠.
앙냥냥냥냥냥.
냠냠냠냠냠.
It looks like a very lonely
우와, 우와, 우와. 그 여자 애기랑 좀 친해졌어.
어. 아, 그래?
슬금슬금 가서.
코끼리는 기다란 코를 써서 물건을 짚고 음식도 먹는단다. 그렇구나. 코끼리는 원래 저렇게 에취 에취 하면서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솔방울 먹는 거 아니야.
저 초록 잔디가 저래 펼쳐져 있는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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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다.
돌멩이 이런 걸 좋아하네. <laughs> 얘 돌아.
돌머리라 그런가? 돌머리라 그런가?
아, 아우, 아우, 아우.
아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. 아가가가가가가가. 집에 가서 자요. 아가가가가가가. 아 귀여워. 아 귀여워.
간다.
어, 갔다. 문자? 문자?
아, 짜증나, 안 돼, 짜증나.
문자? <laughs> 유라.
바이바이.
가자.
가자고요.
가자. 응?
납치.
납치합니다.
4층.
뽀삐.
자기 세상이요. 유라!
뭐야, 어머! 왈라비!
말라비?
왈라비래, 왈라비.
알라비?
캥거루 사촌이래.
어, 쟤네는 근데 못 뛰나? 저기
두 발로 한대 근육질이 나네. 펀치한 자세를 취한대.
톱밥 그 냄새 난다.
아.
유라, 여기 거북이 있어, 거북이.
거북이, 나도, 나도. Thank you.
나도.
아, 목.
하나만 나.
유라.
유라. <laughs> 아이고.
있네, 나무 사이로 들어가. 예.
어머, 어머.
가볼까? 유리 관심 없는 듯.
유리 안녕.
카멜레온이야.
가셨네, 가자, 가자.
가봅시다.
원숭이.
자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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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떨어지겠다. 잘 먹는다, 그지?
가봤어? 가자. 가봤다?
다 먹었어, 이제. 밀키트는 다 먹었어, 밀키트는.
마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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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.
아, 이거야, 맞아. 웨이팅이 있어요. 웨이팅이 있어요. 웨이팅이. 잠이 온다요.
얼마나 기다려야 될까?
그래도 금방 빠질 것 같아.
어.
냉면이라.
진짜 어제 본 거기 바로 앞이네? 교회?
그러니까 황당. 난 저 건물에서 또 일했는데.
진짜?
어.
벌써 207번이야.
여기 앉을까?
언니 앉아, 힘들면. 저기 자리 있다, 두 개. 서울 3대 냉면이래요.
내 인생 첫 평냉.
평냉.
이거 시킨.
딱 방송하는 사람들 각도 같아. 드셔보셔요.
네. 이거는 가위야.
이거는, 끊어져서 그런 것 같아.
잘 끊어져?
면 진짜 양 많네.
아, 나 누가 그랬는데. 평양냉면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줬는데.
진짜 슴슴하다.
이국주 검색해야겠다. 처음에 그냥 이렇게 먹으면은
언니가 생각한 거랑 다르지?
응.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.
깨끗한 맛.
깨끗하다. 양이 너무 많은데?
응. 이 맛이야.
진짜 슴슴하다.
근데 나는
슴슴하긴 한데 맛이 없지 않아.
만두 같이 딱 됐네.
네. 응.